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 이렇게 화려한 주얼리들을 하고 나와봤어요. 안나루이사라는 브랜드와 협업을 해서 구독자 이벤트도 열었었는데 혹시 여러분들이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또 안나루이사의 협업 제안을 받게 돼서 세 가지 제품을 받아보게 되었습니다. 일월 십일까지 빅세일을 하고 있고 항상 링크로 안나루이사에 접속을 하게 되면 이십 퍼센트 정도 세일을 하는 링크를 배포를 해서 저에게 주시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금 큰 혜택을 받아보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짧게나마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오직 제품만 협찬받았고요. 뭐 다른 광고비나 이런 건 받지 않은 정말 그냥 단순 협찬의 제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어, 마음 놓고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사월 달에 어, 여러 가지 제품을 받아보고 그 다음에 제가 그때부터 꾸준히 쓰고 있었는데 일단 안나루이사라는 브랜드는 이에스지 경영에 발맞춰서 탄소 배출을 줄이려는 환경을 생각하는 브랜드이고요. 모든 제품들은 팔 케이 재활용 금으로 도금을 한 제품들입니다. 안나루이사는 뭐 티파니앤코나 뭐 다른 유명 주얼리 브랜드들의 디자이너분들도 계시고 공장도 같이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퀄리티 면에서는 그 어떤 부분도 양보나 타협을 하지 않는 그런 기술력을 가진 브랜드고요. 굉장히 다양한 시리즈와 또 한정 제품들이 있기 때문에 하나하나 보는 재미가 있는 그런 브랜드이기도 하답니다. 어, 소개해드릴 제품은 목걸이 하나, 그리고 귀걸이, 그리고 반지 제품인데요. 안나루이사를 비롯한 다른 해외 브랜드에서 반지를 고르는 애매하잖아요. 왜냐면 제가 사본 경험에 따르면 외국 반지 호수는 약간 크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사, 사 사이즈라고 표기가 돼 있으면 플러스 이를 하면 우리나라 사이즈 육 호 정도 되는 외국 브랜드 사이즈에 플러스 이를 하면 되더라고요. 이 반지는 주로 사이즈 오를 주문해서 결국 칠 호를 주문하게 된 거죠. 그래서 칠 호로 해서 이렇게 포인트용으로 착용을 해주고 있어요. 약간 체인을 형상화한 것 같은 모양인데 어, 포인트용으로 제가 꽤나 요즘 잘 받아본 이후로 꽤나 잘 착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착용하고 일주일 동안 거의, 거의 손에서 빼지 않을 정도로 뭐 비누도 묻히고 핸드크림도 묻히고 뭐 다 했는데 도금이 벗겨지지 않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마음 놓고 쓰실 수 있는 제품이 아닐까 싶고요. 그리고 이 귀걸이는 이 디자인이 이 안나루이사 자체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아서 원래는 사실 좀 큰 크로아상 모양의 귀걸이가 인기가 많은 걸로 아는데 이제 데일리용으로 이렇게 작게 나온 것 같아서 제가 얼른 여러분들께 데일리 귀걸이로 소개시켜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착용을 해서 가지고 와봤고요. 이 목걸이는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꽃 모양이 돼 있는데 끼고 샤워도 하고 다 해봤거든요. 일주일 동안.
비록 일주일밖에 안 됐지만 매일 씻으면서 이렇게 어디 도금 벗겨진 데 없나 이러면서 봤는데 벗겨지진 않았더라고요. 저는 안나루이사라는 브랜드를 만나게 된 이후로부터 도금 브랜드에 대해서 굉장히 인식이 좋아졌고요. 일단 어, 합리적인 가격과 한정된 재화에서 max를 끌어낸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안나루이사 측이 제공하는 빅세일과 그리고 저를 통한 할인코드, 이 할인코드에 저에 대한 수수료 이런 거는 전혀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마음 놓고 안나루이사의 제품을 구매하시고 싶을 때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를 활용해서 구매하시면 더 합리적인 소비를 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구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좀 계속 광고 영상만 올리고 다른 것들이 좀 뜸했잖아요. 그 이유가 제가 이제 졸업을 해서 인턴에 붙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취준을 한다고 살짝 채널에 소홀했는데 인턴 브이로그, 데일리 룩 패션 이런 걸로 다시 차근차근 여러분들께 찾아와서 시즌투를 <laughs> 준비하고 있거든요. 저의 인생은 어쩌, 어떻게 보면 지금부터 시즌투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앞으로 함께 해주실 구독자 여러분들이 재밌게 보실 수 있는 채널을 본격적으로 꾸려나가 보려고 하고요. 제가 졸업도 하는 마당에 여러분들이 봐주셨기 때문에 이런 좋은 브랜드들이 저에게 협찬도 해주고 하는 거겠죠? 그래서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곧 다시 만나요. 안녕!